협정. 왜냐? 교토 의정서가 뭐였죠? 온실가스 감축. 파리협정 다시 한번 봅니다. 이천십오 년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해서 전 지구적 차원의 신기후체제를 출범시켰다. 뭐의 계승이다? 교토 의정서를 계승해서 새로운 예, 신기후체제를 출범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한 계통이야, 한 계통. 이해 갔나요? 다시 한번 교토, 교토가 어디하고 연결된다고? 파리하고. 자, 맨 오른쪽 몬트리올, 올림픽 열렸던 캐나다의 도시예요. 오존층, 예, 박스. 아하, 오존층. 그 다음에 워싱턴 협약. 워싱턴 협약은 멸종위기의 야생 동식물. 밑줄 쫙. 멸종위기의 야생 동식물. 지금 시험 문제에 나는 거 몬트리올하고 비엔나하고 연결. 몬트리올하고 비엔나하고 연결. 똑같이 뭔가요? 오존층이죠. 그죠? 자, 이제 이거 암기해서 시험에 나온 거 기억해서 찾는 거 한 문제 나오거든? 그건 내 능력이 아니라 여러분 능력이 이제. 그죠? 여러분이 얼마나 암기를 해주느냐 하는 거. 됐나요? 그것 중에서 요약한 게 위에 있는 거야. 이해 갔죠? 위에 있는 표. 똑같은 거예요. 지금 우리가 다양하게 한 거를 요약한 게 위에 있는 표 여섯 개로 요약이 된 거예요. 자, 그러면 그 밑에 사십칠 쪽 맨 밑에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정부 차원에 해야 될 일이 있고요. 시민단체나 기업체 차원에 해야 될 일이 있고요. 개인이 해야 될 일이 있어요. 그죠? 근데 이거는 읽어보면 알아. 이건 국가가 해야 된다. 이건 기업체의 할 일이다. 이거는 개인이 할 일이다. <laughs> 이거는 읽어보면 당연히 알아요. 네. 그래서 요거는 통과를 하겠습니다. 자, 넘겨보시죠. 예, 문제풀이는 숙제 쭉 넘기고요. 지금 내용하기도 바쁘니까 시간이 부족해요. 칠 단원의 산업화 도시화에 따른 변화. 자, 이제 또 잠깐 보세요. 오십육 쪽. 카메라가 교단에 올라서야 요만큼 보여. 교단 밑으로 내려가면 난쟁이 똥자루만하게 보여가지고 음, 이렇게 보여요.
<clears throat> 쌤이 옛날에, 옛날에는 이런 인강이 별로 없어가지고 그 티비에 나오는 게 저기였어요. 그 대입식 끝나면 그거 해설하는 거 <laughs> 거기에 나왔다 그러면 몸값이 올라가서 서로 나가려고 그랬는데 이, 저 인천 방송까지는 나갔었는데 서울에 진입을 못하고 끝났어. 아이고. 자, 하여튼 봅시다. 우리가 삶, 삶의 거주지가 자꾸 산업화되고 도시화돼요. 자, 이거는 시험에 나오면 이 단어는요, 어렵지가 않아요. 자, 보세요. 선생님이 예를 들어 줄게요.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까지는요, 어떤 사람이 태어났어. 여러분들이 한, 한 육십 년대의 청소년이라고 가정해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사는 마을에 가서 이렇게 주변을 돌려, 돌려보면 논이나 밭이야. 이해 가나요? 논이나 밭이라고 이렇게 주변이 이렇게 둘러보면. 여기요? 상계동, 중계동, 하계동이야. 여기 예, 산악, 야산과 밭 있었던 지역이에요. 삼십 년 전에. 지금은 아파트 <laughs> 밀집해 있지만 인구 밀도가 엄청나지만. 자, 그런데 점차적으로 세월이 가면서 뭐가 됐나요? 공장이 들어오고 아스팔트가 깔리고 도로가 생기고 신호등이 있고 그 다음에 주거지도 흙담이나 돌담 또 초가집에서 점차적으로 기, 기와집으로 바뀌고 시멘트로 지은 아, 저 아파트가 생기고. 이해 갔나요? 직접 보진 못했지만 변화 과정 상상 가요? 그게 뭐예요? 도시화와 산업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 차 산업이 뭐죠? 농업. 이 차 산업이 뭐죠? 이 차 산업이 뭐예요? 공업이에요. 공업을 다른 말로 제조업이라고 해요. 뭔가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런데 삼 차 산업이 뭔가요? 삼 차 산업은 서비스업이라고 하죠.
자, 자연 상태에서 기르거나 키워서 생산물을 만들어내면 일 차 산업이에요. 동물, 식물, 식량. 이 차 산업은 그거를 가공해서 무생물로 만드는 게 이 차 산업이에요. 삼 차 산업은 형태가 없는 상품을 파는 거예요. 선생님이 지금 하는 게 몇 차 산업인가요? 삼 차예요. 그죠? 서비스업이죠. 교육 서비스업. 사 차? 그랬으면 좋겠다. 예, 사 차 산업이 발생할수록 인간의 일자리는 어떻게 돼요? 줄어들어요. 왜? 기계가 다 하거든. 음. 자, 그러면 일 차 산업에서 이 차 산업으로 이렇게 또는 삼 차 산업으로 이렇게 바뀌는 거를 우리는 뭐라 그래요? 산업화라고 그래요. 뭐라 그런다고요? 산업화. 그러면 산업화가 되기 이전에 일 차 산업이 주산업이었을 때의 촌락은 농촌이겠죠. 이해 갔나요? 그런데 이게 산업화된 이 차 산업과 삼 차 산업 비중이 많아진 상태에서의 주거지역은 도시가 되겠죠. 이해 갔어요? 그러면 일 차 산업에서 이, 삼 차 산업으로 바뀌는 거를 뭐라 그래요? 산업화. 산업화가 되면 거주지역이 농촌에서 도시로 바뀌지요? 도시화. 그래서 산업화와 도시화는 같이 이루어지죠. 쉽게 이해되나요? 산업화와 도시화는 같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죠. 그러면 개발도상국이 산업화가 빨랐나요? 아니면 선진국이 빨랐나요? 선진국이 빨랐죠. 개발도상국은 아직까지도 농촌 형태의 주거지역이 많죠. 예. 우리나라를 비롯한 선진국은 산업화가 되어서 도시 형태의 주거지역이 많죠. 또 점점 늘어나고 있죠. 시험에 나오면 고를 수 있겠나요? 뭐만 이해하면 돼요? 산업화와 도시화가 뭐냐 하는 것만 이해, 이해하면 되고요. 일 차 산업에서 이 차 산업, 삼 차 산업의 비중이 많아지는 거를 뭐라고 한다? 산업화, 도시화라고 한다. 이해 갔죠? 쉽죠? 머리에 쏙쏙 들어가나요? 들어가요? 튀어나가? 머리를 <laughs> 오존층이 둘러싸고 있어? 자, 이거는 쏙쏙 들어가야 돼요. 자, 그러면 오십육 쪽 산업화와 도시화. 일 번 산업화, 예, 밑줄 박스. 이 번 도시화 박스. 예, 두 개 이렇게 딱 대조적으로 연결해 보세요. 그러면 산업화라는 거는 첫째 줄에 나와 있죠. 광공업, 서비스업 중심의 사회로 변화하는 것. 사회가 아니라 사회로 변화하는 거예요. 그죠? 그쪽 사회로 변화하는 거야. 뭐가? 농업 중심의 사회가. 도시화는요. 인구 비율이 증가하나요? 감소하나요? 도시화가 되면? 증가하겠죠, 당연히. 도시적 생활 양식과 도시 경관이 확대되는 현상. 거기에 도시 경관에 밑줄 쫙 쳐주실래요? 도시 경관. 조금 아까 얘기했어요. 여러분, 우리나라 육십 년대, 칠십 년대에 태어난 청소년들이다. 그러면 주변을 둘러보면 농촌 형태가 보이겠죠? 그게 뭐예요? 경관이에요.